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미북 협상에 조속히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협상에 복귀하지 않거나 약속에 반하는 미사일 실험을 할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크게 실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지난 팔 일 에이비씨 방송 디스위크에 출연해 미북 실무 협상이 빠른 시일 내에 열려야 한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뜻을 전했습니다. 북한이 협상 테이블로 복귀하지 않거나 합의에 반하는 미사일 시험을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매우 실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think President Trump would be very disappointed if Chairman Kim doesn't return to the negotiating table or conducts missile tests that are inconsistent with the agreements that they made when the two of them were together these three times.
김 위원장은 비핵화 약속을 계속 해왔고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안보와 경제적 번영을 약속했다는 점도 상기시켰습니다. 협상이 수일 또는 수주 안에 재개되길 기대한다며 이것이 북한 주민들을 위한 최상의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최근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가 유엔 안보리 결의에 위배되지 않느냐는 질문엔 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 약속 위반은 아니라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이 실망스럽고 중단하길 바란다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Chairman Kim's commitment to President Trump was pretty clear. He has not yet violated that. We're disappointed that he's continuing to conduct these short-range uh, tests. We wish that he would stop that.
폼페이오 장관은 지난 육 일 캔자스 지역 방송과의 인터뷰에서는 북한의 안전을 제공하는 것은 핵무기가 아니라 미국과 전 세계 이해 속에 비핵화에 이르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비핵화할 때 미국은 북한 정권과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안전보장과 경제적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협상에 응하지 않고 있는 북한에 대해선 북한이 여전히 협상에 전념하고 있으며 외교의 길로 나아가려는 의지가 있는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북한 최선희 외무성 제일 부상이 미국과 비핵화 실무협상을 이달 하순에 할 의향이 있다면서 미국이 새로운 계산법을 들고 나올 것을 거듭 요구했습니다. 최선희 부상은 구일 발표한 담화에서 우리는 구월 하순경 합의되는 시간과 장소에서 미국 측과 마주 앉아 지금까지 논의해온 문제들을 포괄적으로 토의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일 미국 측이 어렵게 열리게 되는 실무협상에서 새로운 계산법과 인연이 없는 낡은 각본을 또다시 만지작거린다면 북미 간의 거래는 막을 내리게 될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 부상은 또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사월 시정연설에서 올해 말까지 인내심을 갖고 미국의 용단을 기다려볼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다면서 자신은 그 사이 미국이 공유할 수 있는 계산법을 찾기 위한 충분한 시간을 가졌으리라고 본다고 주장했습니다.
미 국무부가 또다시 남북관계 개선은 비핵화와 보조를 맞춰야 한다는 원칙을 확인했습니다. 남북 경제협력을 강조하는 한국 정부의 평화 경제에 대해 북핵 문제와 분리해 추진할 사안이 아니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과 북한, 즉 남북관계는 북한의 핵 프로그램 해결과 별개로 진전될 수 없다고 미 국무부가 거듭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최근 한국 정부가 제시한 평화경제론이 미북 관계와 북한 비핵화에 기여한 측면이 있느냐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남북관계와 핵 문제를 따로 떼어내 별도로 진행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남북한 간 각종 경제협력 가능성이 거론될 때마다 비핵화 목표에 더 무게를 더왔던 국무부가 이번에도 속도 조절 필요성을 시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오일 남북 간 경제협력으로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다며 평화경제의 실현을 촉구한 데 이어 열흘 뒤 광복절 경축사를 통해서도 한반도 원코리아 구상을 밝히며 북한의 평화경제 구상을 제안했습니다. 또 한국통일부는 지난달 이십구일 평화경제 구현을 목표로 내년 남북협력기금을 올해보다 십 점 삼 퍼센트 많은 일조 이천이백삼억 원, 미화 십억 달러가 넘는 규모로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국무부는 지난해 사월 한반도 정전협정 체제를 평화체제로 바꾸는 방법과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는 한국 청와대 고위 관계자의 발언에 대해서 남북관계 개선은 북한 핵 프로그램 해결과 별개로 진전될 수 없다는 입장을 처음 밝힌 뒤 남북 교류가 표면화될 때마다 같은 논평을 내놨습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국무부가 속도 조절 필요성을 시사한 남북 간 교류에는 남북철도, 도로 현대화 시도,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설치와 물자 공급, 한국 대기업 총수들의 방북 동행, 개성공단 기업인 방북 추진과 공단 재개 요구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남북한이 철도 연결 사업을 추진하고 개성공단 기업인들이 개성공단에 대한 대북 제재 면제를 호소했을 때는 유엔 안보리의 특정 분야 제재를 상기시키며 선을 긋기도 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탈북민이 세계적인 강연 행사에서 북한 인권 실상을 증언했습니다. 자유세계의 사람들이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해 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탈북민 출신의 인권 활동가인 박연미 씨가 세계적인 강연 행사인 테드 무대에 섰습니다.
Growing up in North Korea, we truly believe I wondered if I go where the light is, I might be able to fall.
박연미 씨는 자신이 경험했던 북한의 참혹한 문제들을 언급하며 북한은 다른 나라와 비교할 수 없는 상상조차 불가능한 나라라고 비판했습니다.
And I was thirteen years old. Uh, I need you to understand, you can't even imagine it.
The words in any language can't describe because it's a totally different planet.
지난 사월 열린 테드 이천십구 행사 일환으로 참여한 박연미 씨의 이 영상은 지난달 삼십 일 십 분 사십 초 분량으로 공개됐는데 이후 일주일 만에 동영상 조회수가 약 백만 건을 기록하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I was isolated when I was in North Korea. I had sympathy in my heart. After I learned the word,
테드 측은 박연미 씨의 탈북은 전 세계가 북한 주민들의 삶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며 이제 박 씨는 전 세계 억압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표하기 시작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연미 씨는 자유세계 사람들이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해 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if we don't fight for human rights, for the people who are oppressed right now, who doesn't have voice, as free people here, who will fight for us when we are not free?
박연미 씨는 이천십사 년 아일랜드에서 열린 이천십사 세계 젊은 지도자회의 연설을 통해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Mongolia was our freedom moment.
전 세계 백구십여 개 나라의 젊은 지도자 천삼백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북한 주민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절실하게 자유를 찾아 죽어가고 있다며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Death or dignity, awareness about human crisis is
박 씨는 이천십사 년에 영국 비비씨 방송이 선정한 올해 세계 여성 백 인에 선정됐고 이천십오 년에는 영문 회고록 살기 위하여를 통해 전 세계 북한 인권 실상을 알렸습니다.
every reason to be hopeful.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Thank you.
미군 사이버사령부가 북한 해킹 그룹과 연관된 것으로 추정되는 악성 소프트웨어 샘플을 공개하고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사이버사령부는 지난 팔 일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 여부를 검사하는 바이러스 토털 사이트에 열한 개의 악성 코드를 공개했는데 이들이 북한 해킹 그룹으로 알려진 라자루스, 히든 코브라 등과 연관된 것으로 보인다고 사이버 보안업체들은 분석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악성 코드 가운데 홉라이트는 인터넷 방화벽을 뚫고 들어와 피씨의 중요 정보를 탈취하고 원격 조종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지난 사월 미 연방수사국은 홉라이트를 북한 해킹 조직이 유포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 국방부 사업변환국장을 지낸 토마스 스포어 전 육군 중장은 러시아와 중국, 북한 등에 대처하기에는 사십칠만 명의 미군 육군 병력이 턱없이 규모가 적다고 말했습니다. 스포어 전 중장은 지난 육 일 자신의 미 육군 재건 특별 보고서와 관련한 헤리티지 재단 간담회에 참석해 대북 억지력과 한반도 유사시 전투능력 유지는 미 육군이 가장 시급히 필요로 하는 요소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Uh, prior to coming here, he had served in the Army for thirty-six years. Revision of the Army's modernization plans was not they were course correct, if you will, was kind of fraying around the edges, and that they could tighten up their story and they could tighten up.
특히 북한 육군의 규모는 미 육군과 맞먹는 수준이며 서울이 전방과 가깝고 미 본토에서는 멀다는 점 때문에 증원 병력이 오기까지 시간을 벌어야 하는 요소 등을 고려하면 한반도의 안보 상황은 매우 복잡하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무장 수준의 전투 여단과 화력, 생화학, 핵 방어 관련 부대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한국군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일만 명의 병력을 감축하기로 한 데 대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전략적 고려보다는 인구 감소에 따른 조치로 이해한다면서도 한국군의 병력 축소가 억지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에 대한 몰수 소송을 맡은 미 연방법원이 육 일 관련인들의 법원 출석을 다음 달로 연기했습니다. 법원 기록 시스템에 따르면 이번 소송이 제기된 미 뉴욕 남부 연방법원은 오는 십이 일로 예정됐던 사전 심리를 한 달 이상 연기해달라는 미 검찰의 요청을 받아들였으며 이에 따라 새로운 사전 심리 날짜는 시월 이십오일로 잡혔습니다. 검찰은 이번 요청에 대해 와이즈 어네스트호의 소유권을 주장한 오토 웜비어 부모 측과 최종적으로 합의를 이룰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And fear of what they would do to our son. And so they.
이상으로 VOA 모닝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